자, 색인을 만들어 봅시다. 색인은 음, 그 차례하고 달리 색인으로 등록할 단어들은 일일이 수작업으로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내가 예를 들어서 창조적이다, 창조적이라는 단어를 색인에 등록하고 싶다 하시면 이 창조적을 선택하셔 가지고 색인 목록에서 추가를 해 주셔야 돼요. 자, 색인 목록은 어디에 있냐 하면 창 메뉴 가셔서 문자 및 표에 가시고요. 색인을 선택하십시오. 색인 창이 열리고요. 자, 내가 창조적이라는 단어를 등록해야 되겠다 하시면은 창조적 선택하시고 새, 새 색인 엔트리 단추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클릭하시면 이렇게 항목 레벨에 등록이 되게 되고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에이비씨 뭐 순도 있고 기호도 있고 이렇게 창조적이라고 열어보시면 창조적이라고 이렇게 추가가 됐죠. 사백이 쪽에 추가됐다고 뜨네요. 다른 단어 또 해볼까요? 중간에 상상이라고 하는 단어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상상 여기 없죠? 예, 상상 선택하셔가지고 상상 역시 엔트리 추가, 상상 확인 하시게 되면 역시 여기 상상이라고 추가가 돼서 나오죠. 자, 오감도 마찬가지, 오감도 선택하시고 옆에 있는 오감도 선택하시고 엔트리에 추가하셔가지고 확인하시게 되면 오감도 추가가 됐네요. 사백이 쪽에 되나요? 자, 이렇게 할 때마다 그러면 클릭하고 확인하고 클릭하고 확인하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일이 많아서 이거 같은 경우는 단축키가 있습니다. Alt, Control, Shift 다 누르시고 대괄호, 여는 대괄호 있죠. P자 바로 옆에 오른쪽에 있는 여는 대괄호를 클릭하시면 돼요. 자, 한번 볼게요. 감정이라는 단어를 선택했습니다. 감정 단어를 선택했고 Control, Shift, Alt 누르시고 P자 옆 오른쪽에 있는 여는 대괄호 클릭하시게 되면 감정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등록이 됐죠. 사백삼 쪽. 위에 영문자 단어도 마찬가지 영문자에서 눌러서 선택을 해줍니다. 뭐 뷰티도 마찬가지 추가 눌러서 선택해 주시고, 그럼 영문에 B자 밑에 이렇게 들어가줘요. 뷰티라고 들어가졌죠. P자 밑에도 하나 들어갔겠죠. P자 밑에도 이렇게 하나 들어가졌고, 자, 이런 방법을 통해 가지고 각각의 내가 단어를 등록하고 싶은 단어들을 선택을 해줍니다. 선택을 하시고 추가하시면 돼요. 뭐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무엇을 먼저 등록하시든지 간에 순서는 상관없어요. 어차피 가나다 순으로 입력이 되기 때문에 특정 중요한 단어들에 대해서 예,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가 다 됐다. 음, 추가가 끝났다. 다 추가가 이렇게 다 이루어졌다 하시면은 이제 색인을 음, 생성해 볼까요? 색인을 생성하시려면 확장 단추 누르셔가지고 색인 생성이라고 하는 메뉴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장 누르셔서 색인 생성 눌러주시면 이렇게 색인 생성 대화 상자가 뜨게 되고 옵션 확장 눌러 보십시오. 옵션 확장 누르시게 되면 좀 더 많은 선택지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선택지에서 보시면은 위에 거 제목, 제목은 뭐 색인 또는 인덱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스타일이 있습니다. 스타일 중에서도 원하시는 스타일이 있다 하시면은 원하시는 스타일, 여기도 마찬가지로 단락 스타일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 단락 스타일대로 작업을 하시면 돼요. 여기는 색인 제목 선택해 볼게요. 그리고 색인의 레벨이 있습니다. 레벨이 아까 일 레벨로 우리가 계속 작업을 해왔었어요. 표시할 레벨들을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꾸미는 거는 밑에 구분 기호를 통해서 꾸며주시면 되고, 항목기의 뒤에 어떤 기호를 넣을 것인가 하는 것들 넣어주시면 되고요. 일단 기본값으로 그냥 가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일단 확인 눌러주시고 위쪽에 옆에 사백일 쪽 있죠? 거기다 한번 그, 그려 넣어 볼까요? 여기에다가 드래그 하셔서 글상자를 만들어 보시면, 자, 이렇게 글상자를 만들었습니다. 만드시게 되면 색인이라고 아까 제목하는 부분이 여기에 나, 나오는 글자예요. 인덱스 적으셔도 되고 그냥 색인 적으셔도 되고 상관없다 했죠. 자, 여기에 나와졌고 보시면 기호라고 해서 사실 기호 <laughs> 이게 한글을 기호라고 이렇게 나오는 거고, 자, 한글에 가나다 순으로 이렇게 쭉 나와졌고요. 몇 쪽에 있는 건지 나와졌고, 그 다음 영문자 우리 등록했던 거에 대해서 영문자 A, B, C, D 순으로 이렇게 차례대로 나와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례와 색인이 있습니다.